안녕하세요. 기촌을 지향하는 청년들의 모임 아이딜리촌 멤버 박성빈.
이지성입니다.
아이딜리촌은 귀농 귀촌에 관심 있는 청년들이 농촌의 현실적인 문제를 좀 경험해보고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어, 자신의 적합성을 알아볼 수 있는 커뮤니티 모임입니다.
아이딜리촌이라는 명칭은 목가적인 삶을 통해서 지친 현대인들에게 농촌에서 쉼을 전해주자라는 뜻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딜리촌은요, 어, 충남 커뮤니티 지원 사업을 받아서 유월부터 활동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크게 세 가지 활동을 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농촌에서 문화활동을 하면 사람들이 유입이 될까라는 궁금증으로 칠월에 마을 축제를 주민들과 함께 진행을 했었습니다. 성환 대형 일 위 무궁화마을에서 축제를 진행했었는데요. 이곳에서는 매년 축제가 이뤄지지만 올해는 특별하게 저희 청년들과 협업해서 저수지에서 엘피카페도 운영해보고 좀 청년 감성이 담긴 체험 부스를 진행했었어요. 그래서 이틀 동안 백 명의 사람들이 모였었는데 어, 다들 되게 힐링을 많이 했고 이 코로나 시기에 이런 축제가 많지 않은 게 아쉽지만 여기 와서 많이 좀 좋은 시간을 보내고 갔었다는 얘기를 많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활동으로는 입장면에서 백향과 농사를 짓고 있는 청년 농부님과 연계해서 백향과를 직접 따볼 수 있는 체험을 하였습니다. 체험과 소통을 통해 농촌에 대한 저의 적합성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세 번째 활동으로는 저희가 농촌의 유휴공간을 활용한 복합문화공간을 조성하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어, 저희가 농촌을 실태조사를 해봤을 때 청년들의 기촌 귀농이 가장 어려운 점이 어, 주거 공간을 구하는 데 정보적인 한계가 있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주민들과의 교류가 좀 필요했다라는 점에 있어서 음, 그런 농촌에 있는 유휴공간을 복합문화공간으로 활용하면서 청년들은 와서 쉬고 그 주민들과 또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면 어떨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운이 좋게도 어떤 분께서 좋은 가치로 청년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다고 하셔서 현재 광덕에 있는 작은 공간을 조성 중입니다. 내년부터 시작되는 광덕 공간이 잘 운영이 된다면 어, 주변 인근에 있는 빈집을 활용해서 공유 오피스나 주거 공간을 마련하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함께 사는 청년 마을을 조성해보고 싶은 계획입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은 농촌에서 휴식을 취하고 직업이 없는 청년들은 함께 일하면서 자신이 어떤 걸 잘하는지 어떤 걸 하고 싶은지를 찾고 그리고 마을 주민들과는 협력을 통해 마을의 활성화를 할 수 있는 서로 돕고 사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도시와 농촌에서 어디서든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천안은 도농 복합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도시에서 삼십 분 거리만 가도 농촌이 나옵니다. 저는 그게 천안의 가장 좋은 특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농촌에도 가까운 거리에 문화가 있기 때문에 어, 언제든지 그 문화가 농촌에서도 어, 재밌게 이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 아이딜리촌에서 그 문화를 어, 잘 전파해볼 생각입니다.